불교신문 여태동 기자는 2025년 11월 18일 전북 고창 선운사와 말사들의 불교 문화유산 가치를 조명하는 학술 세미나가 국립민속박물관에서 열렸다고 보도했습니다. 대한불교조계종 불교중앙박물관과 제24교구 본사 선운사는 이날 오전 국립민속박물관 강당에서 선운사 본말사 불교문화유산을 주제로 지역 사찰이 간직한 성보와 문화재의 의미를 학술적으로 돌아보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2026년 상반기 예정인 불교중앙박물관 특별전시 도솔산 선운사와 연계한 사전학술 행사로 고창 선운사와 부안 내소사, 개암사 등에 봉간된 조각과 회화, 공예, 서지, 섬유 등 다양한 문화유산을 폭넓게 다뤘습니다. 현장에는 총무원장 진우스님과 중앙종회의장 주경스님, 국회와 문화체육관광부 관계자 등이 참석해 전북 지역 불교 문화유산에 대한 높은 관심을 보여주었습니다. 불교중앙박물관장 서봉스님은 선운사와 함께 준비 중인 특별전 도솔산 선운사를 소개하며 선운사 본말사가 간직한 성보 문화유산의 예술성과 가치를 심도 있게 조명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선운사 주지 경우스님은 선운사가 1400년 역사를 지닌 전라북도의 대표 문화유산이라며 그동안 충분히 알려지지 못한 본말사 문화유산의 가치가 이번 세미나를 통해 다시 인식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첫 번째 세션에서는 정은우 부산박물관장이 선운사 삼지장보살상을 통해 우리나라 지장신앙과 조각 양식의 변화를 분석하며 세구의 지장상이 국가유산으로서 지닌 의미를 강조했습니다. 이어 이용윤 교수는 선운사 불조도와 고승진영을 통해 조선 후기 승려 문중의 변화와 법맥 의식이 어떻게 시각적으로 형상화되었는지 설명했습니다. 또 이상백 교수는 선운사본 석씨원류와 목판에 남은 기록을 통해 조선 후기 선운사 부흥과 불서 간행의 협업 구조를 제시했고, 유근자 교수는 영산전 16나한상이 조선 후기 불교 조각 연구의 중요한 자료임을 밝혔습니다. 두 번째 세션에서는 최응천 교수가 국보내소사 동종과 장인 한중서의 업적을 조명했고, 심현옥 교수는 내소사 묘법연화경 사경보와 포갑이 여말선초 섬유문화와 국제교류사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유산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정명희 담당관은 내소사와 개암사 영산회 괘불을 통해 조선 후기 불교 의례가 청각 중심 신앙에서 시청각 체험으로 확장된 과정을 설명하며 괘불이 의식의 순간을 시각적으로 드러내는 매개였다고 분석했습니다. 종합토론에서는 학계와 현장 전문가들이 참여해 선운사 본말사 문화유산의 보존과 활용 방안을 폭넓게 논의하며 전북 불교 문화유산의 미래 방향을 함께 모색했습니다. 오늘을 읽다 선재였습니다.